오늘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한 절씩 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함께 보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이음빛 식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그분의 뜻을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우리의 모든 행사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합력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물체의 여러 가지 힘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을 때 각각의 힘의 벡터합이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어렵습니다. 우리 여기 어, 물리 선생님 계시니까 <laughs> 나중에 설명을 듣겠습니다. 벡터합이라 합니다. 그래서 합성력이란 단어를 보니까 둘 이상의 힘이 합하여져 결과적으로 나타나는 힘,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데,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서로 선을 이루기 위해 협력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합하여 결국은 선한 하나님의 일을 이룬다고 하는 것입니다. 좀 이해되십니까? 협력과 합력은 다른 뜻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의 상황과 여건은 다르겠지만 그 모든 것이 합하여져 선한 결과로 나타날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의 형상을 닮게 하시려고 미리 정하셨고, 미리 정해둔 사람들을 적절한 때에 부르시고, 또한 부르신 그 사람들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그 사람들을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며 모든 유업을 물려받을 그 아들 예수님처럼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약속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만을 위한 것입니다. 매사에 교만하여 하나님을 벗어난 그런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악하게 작용하게 되기에 그들은 합력하면 할수록 악한 결과로 끝나게 될 것이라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가장 악한 것에서도 선을 이끌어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창세기 말씀을 함께 좀 보겠습니다. 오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버지 야곱을 장사 지내고 요셉이 그 형제들과 같이 애굽으로 돌아왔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혹시 요셉이 우리에게 원한을 품고 우리가 그에게 했던 잘못에 대해 앙갚음을 하면 어떻게 하나 이렇게 하면서 두려움에 요셉에게 먼저 전가를 보냅니다. 아우님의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비록 네 형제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어도 너는 네 형제들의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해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아버지 야곱의 하나님을 봐서라도 우리들의 지은 죄를 제발 용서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 후에 형제들이 와서 처음 식량을 구하러 애굽에 왔을 때처럼 요셉 앞에 납작 엎드려 우리는 아우님의 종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또 목숨을 구걸하게 됩니다. 요셉은 지난 세월이 계속 또 스쳐갔는지 또 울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어찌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형들이 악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였지만 하나님은 그 악을 통하여도 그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며 마침내 그 뜻을 이루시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아버지 야곱이 아니더라도 지켜주리라 이런 약속과 믿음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요셉을 통하여 이루실 큰 계획이 있으신 하나님은 그 형들의 악한 계획 가운데 간섭하셨습니다. 요셉의 입장에서는 자신에게 닥친 고난의 시간을 받아들이고 그 낯선 땅에서 외로이 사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요셉은 그 억울한 시련의 시간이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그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되어졌고, 하나님이 이루실 그 계획에 맞도록 깎이고 또 깎이어서 더 단단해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경외함을 잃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개인적인 감정으로 복수를 할 수도 있고 또 나 몰라라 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도 그렇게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나 성품에 맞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또한 애굽의 총리로서 안정감을 갖고 자식들과 편하게 살 수도 있었을 텐데 그 오랜 고난의 시간 동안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그 뜻을 헤아리게 되었기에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사람을 살리는 그런 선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같이 요셉의 이야기는 오늘 본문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잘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하심으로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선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모든 일들 가운데 선한 능력이 발휘되도록 하나님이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예수님 닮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예수님이 겪으신 모든 고난들을 그냥 패스시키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경험한 고난과 또 외로움, 배신감들 뭐 이런 것들을 우리도 겪게 될 수 있지만 그 시련 시간들 속에서 예수님처럼 대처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아들 되신 예수님께 인간적인 고통과 고난을 허락하셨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런 고난 없이 영광만을 누리게 하시지는 않으시고 예수님을 본받아 잘 따라가기를 그렇게 바라시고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하라 허락하신 그 약속의 땅을 앞에 두고 그 땅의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인데 어찌하여 여호와가 그 땅 사람들의 칼에 죽게 하느냐 이렇게 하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아주 막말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겠다 이렇게 하시며 시내산에서 그 우상사건 때보다 더 노하셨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또 엎드린 모세로 인하여 그런 징계는 거두셨지만 그 백성들은 정탐한 사십 일의 떼를 쓰는 그들에게 모세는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이렇게 말리면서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하며 그렇게 말렸건만 고집을 부리고 그래도 그들이 산꼭대기로 올라갔고 결국은 아말렉인과 산악에 있던 가나안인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 말은 모세도 하나님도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다는 그런 것입니다. 어찌 이렇게 미련할 수가 있는지. 우리가 지금 신명기, 민수기를 계속 보고 있잖아요. 이제 쓰기는 신명기를 넘어갔습니다. 징계뿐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이 묻어나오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설교나 이 말씀이 이렇게 성경 읽기나 쓰기를 이렇게 연결해서 계속 같은 바운드 안에서 이렇게 반복이 되어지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 백성들은 도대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 앞에까지 올 동안 무엇을 보았고 무엇을 경험했던 것일까? 참 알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토록 그 백성을 사랑하시고 눈동자처럼 아끼셨건만 계속적으로 크든 작든 대가를 치러가며 이제 약속의 땅 앞까지 왔건만 사랑하여 택한 백성들의 발길을 다시 돌이켜 광야로 가게 하셔야만 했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분은 조금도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기에 어느 쪽에도 어두운 부분이 없고 악한 모양도 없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영원히 함께할 수 있도록 가르치시고 다듬으신 것입니다. 오늘 본 요셉을 보면 모든 것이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고 형통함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모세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뭔가가 잘 풀릴 듯한데 계속 풀리지 않고 더 이상 진행이 되어지질 않아 답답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기를 원하지만 우리의 일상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못지않게 답이 없어 보이지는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런 과정 가운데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비록 지금은 우리를 넘어뜨리려 쉼없이 다가오는 악한 것들로 인하여 어려움 가운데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에서 선을 끌어내시는 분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항상 선하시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며 우리를 주의 자녀로 부르시고 의롭다 여기셔서 영광스럽게 하신 것처럼 우리들 개개인과 교회인 우리를 들어쓰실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우리에게 있음을 잊지 말고 함께 소망을 품기를 원합니다. 끝으로 말씀 보고 마치겠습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십칠 절 함께 보겠습니다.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스라엘의 몇 안 되는 그런 신실한 왕이었지만 몹쓸 병과 앗수르의 공격이라는 위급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알고 있는 그 히스기야는 그 선하신 성품 앞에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히스기야의 선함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은 그 눈물의 간구를 들어주셔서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생명을 십오 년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자신에게 허락하신 병이나 앗수르의 위험으로 큰 고통을 받게 하신 것은 장차 더 큰 평안을 주시려는 그런 것임을 고백하고 자신의 진정한 회개와 간구로 모든 죄를 사함받았음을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 앞으로 우리도 나아갑시다. 분명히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시고 우리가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것을 주시려 오늘도 우리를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로 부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은 자녀인 우리들도 선하기를 원하시며 그 아들이신 예수님 닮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음빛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는 모든 것에서 선한 결과를 끌어내시는 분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알고 분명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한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